회사는 위기지만 우리는 극복할 수 있어요. 직원들도 한마음으로 나서주고 제품이 워낙 좋으니 힘을 내야죠. 우선 회사 사옥부터 찾아볼 방법을 찾읍시다.
예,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사장님도 조화영 재무팀장한테 사기를 당해 힘드실 텐데 우리가 감싸 안읍시다.
그건 안 될 일이에요. 이 사태에 대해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책임도 없이 권리만 누리라고 있는 대표이사 자리가 아닙니다. 근데 사장님은 회사가 이렇게 위급한데 자리 비우고 어딜 간 겁니까?
경찰서 가셨습니다. 조화영 재무팀장을 고소한 상태라.
재산 반환 불가 확인서. 아니, 아 이거는 화영이 꼬임에 빠져서 그냥 써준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찾으셨어요?
조화영 사기 혐의를 조사하면서 회사 재무팀 금고에서 발견했어요. 아니, 이런 것까지 써주다니. 나중에 조화영이 잡혀도 당신 재산 돌려받으려면 쉽지 않을 겁니다. 조화영이 공증까지 받았던데.
조화영이 원래 이렇게 지독할 만큼 치밀한 애예요. 뒤탈 없애려고 이런 것까지 써달라고 하고. 씨.
난 통 이해가 안 되네. 아니 멍청하지 않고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속지?
아, 뭐 멍청해서 당하나? 아니 사기치려고 작정하고 덤비면은 당할 놈 있어요? 아니면은 왜 멀쩡한 사람들이 보이스피싱 당하고 사기를 당해요? 사기꾼들이 얼마나 교묘하고 뻔뻔한데 알지도 못하면서 형사님 참.
자네 어머니가 우리 예은이 싫다시잖아. 더 조건 좋은 며느리 찾으시는데 우리 예은이 시집가서 구박받고 살면 어쩌라고.
어머니, 절대 예은이 마음고생시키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저 예은이 아니면 죽어요. 제발 결혼 허락해 주세요.
엄마, 나도 진섭 씨 사랑하고 결혼해서 잘 살 자신 있어.
어머니, 예은이 없으면 저 안 돼요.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네?
그때 끝까지 허락 안 했어야 했어. 결혼하자마자 우리 예은이 매운 시집살이 했는데 뭔가 하나라도 찜찜하고 걸리는 게 있으면 허락 안 하는 게 맞아.
병원 일도 바쁠 텐데 왜 자꾸 집에 와요?
진료 시간도 줄였고 방송도 곧 그만둘 거예요. 그동안 너무 일만 하고 살아서 상시 당신하고 뭐든 함께하는 시간 만들려고. 왜요? 내가 돈 못 벌어서 굶길까 봐 걱정돼요? 걱정 말아요. 벌어놓은 돈도 많으니까.
그동안 이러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어요?
내가 그동안 왜 꾹 참았는지 나도 그게 억울해 죽겠어요. 당신하고 늦게 만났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데도 우리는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그러니 남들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당신하고 같이 있고 그러고 싶어요.
음, 진작 좀 이러지. 아, 최재웅 아주 요즘 이뻐 죽겠네. <laughs>
나도 당신 이뻐 죽겠어.
어, 시도 때도 없이 왜 그러실까? 어, 어떡해! 아! 아, 다 타네!
아, 아 이런, 아이고.
아, 우리가 이렇게 태워 먹은 냄비가 몇 개째죠?
아, 상은 씨 탓이에요 다.
이게 왜 내 탓이에요?
아, 누가 그렇게 이쁘라나? 너무 이뻐서 사람 정신 못 차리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상은 씨 탓이죠.
그래요. 아, 이쁜 내 죄예요. 내 죄. <laughs>
오빠, 나 결혼해.
그럼 우리
헤어져야지 뭐.
넌 매사 뭐가 그렇게 쉬워? 시작도 끝도 뭐든 네 맘대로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
내가 오빠 먼저 좋아했잖아. 그러니까 끝내는 것도 내가 먼저 할게.
그게 사랑이란 걸 왜 그땐 몰랐을까?
아이고, 따뜻하다. 온도 좀 높여서 더 지져야겠다. 아휴, 엄마가 왜 맨날 여기 누워서 따뜻하다 따뜻하다 하는지 알겠네.
아니, 넌 왜 내 방에 있어?
아휴, 어. 가게에서 서서 일하니까 허리도 끊어질 것 같고 다리도 퉁퉁 붓고 그래서 좀 지지고 있었어. 근데 엄마 어디 다녀왔어?
아휴, 진섭이 보약 좀 해갖고 왔어.
또 내 건 없지. 돈도 없다면서 왜 맨날 오빠만 보약해다 줘?
오빠가 화영이 때문에 충격 먹고 회사 일 복잡하다고 밥도 안 먹고 병 날까 봐 없는 돈 탈탈 털어서 해왔어.
예은이가 있었으면 예은이가 알아서 우리 진섭이 보약도 챙겨줬을 텐데.
윤예은은 오빠가 이혼해줘서 팔자 폈지 뭐. 덕분에 티모그룹 며느리 자리도 꿰차게 생겼으니.
그 결혼 안 될 수도 있어. 사부인이 결사반대래.
에? 승미 아줌마가 아니라 윤예은 엄마가 반대한다고? 어, 웃겨 진짜. 쥐뿔도 없는 주제에 자기 딸 팔자 고치는데 웬 반대?
제발 예은이랑 형주랑 깨졌으면 좋겠어. 우리 진섭이랑 예은이 다시 시작하게. 그럼 진섭이가 마음 잡고 잘 살 것 같은데.
그렇게 돼서 형주 오빠가 나한테 와서 매달려도 난 그 인간 안 받아줄 거야. 오만정 다 떨어졌어.
어, 여기.
외국에서 사모님이 들어오셨어요. 원장님 경찰에 쫓기는 거 알고 병원 문 곧 닫는데요.
이제 난 가족에게 돌아갈 수도 없게 됐구나. 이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이제 내가 믿을 건 너뿐이야.
조화영도 경찰에 쫓기고 있어요.
경찰보다 내가 먼저 그냥 찾아낼 거야. 그래서 그 돈 다 뺐을 거야. 그 다음에 같이 이 나라 뜨자. 그동안 내가 준비하라는 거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어.
네.
유라야. 진짜 유라 맞네?
잘 지냈어, 오빠? <laughs> 그만 놀라고 나 차 한 잔만 주면 안 될까?
어, 그래. 앉아.
오빠만 입이야. 나도 보약 좀 먹자. 응?
이혼을 했다고? 왜?
그래도 오빠가 형주 오빠보다 낫네. 이유라도 물어봐주고.
노재수 씨, 뭐해요? 난 아파서 일 못 나갔어요.
형주 만났어?
뭐야, 내 문자 씹어?
바빠요? 왜 답이 없어요? 어쭈! 이 자식 봐라.
형주 오빠 사랑하는 여자 생겼던데. 그 여자도 봤어.
그랬구나.
오빠, 빚쟁이한테 빚 독촉 문자 받아? 무슨 문자가 이렇게 많이 와?
미안, 잠깐만.
그럼 이렇게 나와야지. 내 문자 씹었으니 전화로 정중하게 사과하겠지? 어, 노재수 씨. 남의 문자 그렇게 씹으면서까지 바쁜 척하는 거 많이 미안하죠?
진짜 바쁩니다. 문자하지 마세요.
여보세요? 헐! 이게 나야? <laughs> 어머 이런. 아니, 그냥 심심해서 문자 몇 번 했는데 내가 뭐 지를 좋아하는 스토커나 되는 것처럼 취급하네? 아, 재수없어 정말. 어, 어, 여보세요.
뭐야, 빚 독촉 받는 게 아니라 밀당 중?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천방지축이고 싸가지 없는 여잔데 밉지는 않고 그렇다고 깊이 얽히고 싶지도 않고. 네 얘기 계속하자. 가족들도 모르게 이혼하고 한국 돌아와서 집에도 못 가면 어디서 지내?
호텔. 곧 아빠한테 붙들려 가겠지만 그때까진 숨어 지내야 해.
그렇게 도망자 신세면서 왜 온 거야 한국에?
보고 싶어서. 형주 오빠 보고 싶어서. <laughs>